나나나나나나나.
감사합니다.
와, 죽인다!
네, EXID 안녕하세요, EXID입니다. 네, UNITED AS ONE 행사에 저희를 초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EXID Hot Pink라는 곡이었습니다. 날씨 더운데 괜찮으세요?
아니요! 전혀 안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바로 다음 곡으로는 아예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좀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디자이너 EXID와 함께하는 시간. 자, 이번에는요, 조금 전 약속드렸던 대로 직접 EXID 분들께서 추첨을 통해서 행운의 선물을 한 분께 전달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네, 혜린 양이 추첨을 해주시죠.
그렇죠. 네, 추첨 한번 해주십니다. 번호도 직접 불러드릴 거고요. 자, 내 번호 다 싶으시면 직접 무대 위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354번.
네, 행운번호 354번입니다. 354번.
안 계신가요?
하나, 하나, 둘, 셋.
54번님.
다음 번호, 예, 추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하시네요.
자, 번호가, 내 번호가 울려 퍼지면 바로 손을 들어주세요.
1528번.
1528번. 셋만 셉니다. 1528번. 자, 이쪽에, 네.
네, 계세요. 네, 계십니다.
아, 지금 양쪽에서, 잠시만, 지금 양쪽에서 올라오고 계시는데요. 자, 번호가 1528번. 네. 1528번. 이분이 맞습니다. 이분이 맞아요. 야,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너무, 그래. <laughs> 자, 우리 마이크도 좀 증정해드리고 같이 사진 촬영할까요? 네. 자, 행운의 선물, 그렇죠. 전달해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가운데로 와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와, 좋겠다! 좋겠다.
자, 오늘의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이 된 저리 어린이에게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네, 고맙습니다.
그냥 좋겠다.
네, 저희 경품 받아가신 분 잘 쓰시길 바라고요.
조심히 안전하게 타시길 바래요.
네, 저희가 아직 곡이 좀 남았어요, 여러분. 네, 이 뭔가 선선한 날씨에, 선선하진 않지만, 네. 약간 잔잔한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매일 밤이라는 노래를 준비했거든요. 네, 여러분 즐기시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매일 밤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조금 잔잔했죠? 이제 마지막 곡인데 굉장히 신나는 곡을 할 거예요. 네, 바로 저희 EXID의 위아래라는 곡을 준비했고요. 네, 오늘 날씨 더우신데도 남은 시간 되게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뵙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 EXID는 위아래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6월 1일에 새 앨범이 나와요.
내일 모레.
네, LI라는 곡으로 컴백을 하니까 네, 그 곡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EXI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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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웠어요.